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을천신당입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제가 범띠 하반기 운세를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
네.
시기적으로는 이제 양력 팔월부터 쭉 이제 내년 설인 일월까지 운세인데, 범띠 무인생 구십팔 년생이고요.
네.
스물네 살입니다.
재주가 참 많으신 분으로 보여요.
음.
재주도 많고 어, 어떤 끼도 많다.
음.
가지고 있는 고집도 세다. 대다수 이런 성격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이분들이 내 고집에 좀 올해 상반기에 답답한 일이 좀 있으셨을 겁니다.
음.
그러나 올해 하반기에는 그 고집으로 인해서 내가 뭔가 성취하는 그런 하반기가 되실 거예요.
음, 고집이 좋은 쪽으로 발동을 하네요.
그렇죠.
그죠?
올해 남들은 주변에서 너 그 고집 부린 똥고집이다.
음.
또 너 그 고집 부리다가 안 된다.
음.
이런 말들을 들으셨다면 올해 하반기에는 거봐, 내가 그 고집 부린 걸로다가 올해 이렇게 좋은 일 있잖아. 하반기에 이렇게 좋은 일 있잖아. 하고 말할 수 있는, 한 번은 큰 소리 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으실 겁니다.
네, 다음은 선생님 병인생 팔십육 년생이고요. 삼십육 세 하반기 운세 부탁드리겠습니다.
병인생 삼십육 세 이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는 어, 부부가 이제 결혼 안 하신 분이라면 올해 결혼도 하실 수 있었을 것이고요.
음.
상반기에. 그리고 어떠한 이사운도 들어와 있었습니다. 근데 올해 하반기에는 좀 이렇게 안정을 찾아가는, 이사를 해서 마음이 안정이 안 되고 또 결혼을 했어도 두 부부가 안정이 안 되고 서로가 합이 되지 않았다면 올 하반기에는 그런 부분들을 합도 되고 서로가 좋은 일이 생기실 겁니다. 그리고 아이도 생기실 수 있어요. 네.
음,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네, 네.
그리고 갑인생 칠십사 년생이고요. 사십팔 세입니다.
이분들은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어, 직장에서 올해 하반기에 좋은 소식이라 하는 것은 승진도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동수가 된다래도 자리 이동을 한다면 내가 조금 나보다는 지금 현재 자리보다는 좋은 쪽, 좋은 쪽으로 자리 이동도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직장 다니시는 분이라면 이런 좋은 일이 생기실 거고요. 가정에서 있는 어, 어머, 엄마들 이런 분들이라면 자손들이 어떠한 고시나 또 이 수능이나 이런 것들을 엄마가 기도 발언을 해주신다면 올해 자손들이 어, 학교에 가고자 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선생님 이, 임인생이고요.
네.
육십이 년생 육십 세입니다.
임인생 육십 세 이분들은 올 하반기에 어, 상반기뿐만 아니라 올 하반기에는 뭔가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첫 번째 어, 좋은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부부간에 서로 합이 잘 되고 가족간에도 합이 잘 되고 코로나 시대라고 하지만 어떤 가게나 사업을 하는 비대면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 대박을 쳤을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대면 영업 하시는 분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영업들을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죠.
그렇죠. 피해가 많, 많습니다.
그런데 임인생 가지신 분들은 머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래서 머리가 좋고 이 아이큐가 높기 때문에 세상을 보는 눈이 좀 넓어요. 그래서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은 비대면 쪽으로 영업을 하셔서 뭔가 올해 성취를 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